예수님의 행적을 담은 복음서를 제가 집중해서 읽으면서 가장 신기했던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핍박하고 박해했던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삶을 참으로 주의 깊게 면밀하게 관찰하였습니다. 예수님을 잘 믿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지 예수님의 꼬투리를 잡고 싶어 해서였습니다. 이런 이들의 모습을 보면 참 겉으로는 종교적이지만 그들의 내면은 불완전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마음이 불안한 사람들은 항상 남과 비교하기 때문입니다. 잘하는 사람, 예수님처럼 많은 사람들의 인기와 관심을 받는 사람들을 보면 열등감이 생기고, 반대로 자기보다 못한 사람들을 보면 지나치게 깔보는 현상들이 있는데, 그것은 아무래도 마음속에 평안함과 안정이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밭 사이를 지나다가 시장하여 이삭을 자르는 것을 보고 또한 병자를 고치는 것에 대해서 그들은 안식일을 범하였다 하며 예수님을 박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인데 그들은 사람보다 안식일을 더 귀한 것으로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안식일을 허락하신 그 뜻을 묵상하고 지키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신앙을 과시하기 위해서 그들은 지켰던 것입니다. 그들은 율법에 더하여 장로들의 유전과 같은 것들을 만들어 지켰습니다. 손을 씻고 밥을 먹는 것과 그런 것은 철저하게 지키면서 그 고르반이라고 하죠. 하나님께 드림이라고 하기만 하면 분명히 율법에서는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하고 있는데 부모 공경을 합법적으로 하지 않는 외식적인 모습을 그들은 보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지키러 오신 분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습니다. 율법을 문자적으로 지키는 것보다 율법 속에 흐르는 예수님의 그 사랑, 하나님 아버지께서 잃어버린 자들 또 우리 백성들을 향해 가지시는 그 긍휼과 사랑의 마음, 그 뜻을 헤아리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골로새서의 말을 빌리자면 율법을 비롯한 그들이 지키는 전통은 그림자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실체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들은 실체이신 예수님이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맞이하지 않습니다. 물론 우리는 형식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고 형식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율법 속에 흐르는 예수님의 마음, 사랑이 더욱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 유대인들을 바라보며 예수님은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하여 그들을 책망하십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보았으면 좋겠는데요. 마태복음 15장 8절 9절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안에도 이와 같은 마음이 없는지 우리가 돌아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 마음 속에서도, 우리 마음에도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그리하여서 베드로처럼 새롭게 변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과 3년이나 시간을 함께 보냈던 베드로도 유대인이었기 때문인지 율법과 전통에 대한 문제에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9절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9절입니다. 시작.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6시더라. 베드로가 제6시, 그러니까 우리의 시간으로 말하면 정오 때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갑니다. 그 당시의 지붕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뾰족한 지붕이 아니라 평평한 지붕이었고, 많은 사람들이 휴식이나 기도를 하였던 일상적인 장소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가 지붕으로 기도하러 올라갔다는 것은 아무도 보지 않고 간섭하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누리겠다라는 그의 의지가 담겨 있는 것이고, 그는 참으로 지금 영적으로 민감한 상황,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은 상황을 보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그는 영적으로만 민감한 것이 아니라 육적으로도 민감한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시장하였습니다. 배가 고팠기 때문입니다. 12시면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식사 시간이지만 유대인들은 일반적으로 오전 10시와 저녁 6시에 두 번 그렇게 식사를 했습니다. 12시가 되었는데 그가 배가 고프고 시장하였다는 것은 아마도 10시에 식사를 걸렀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때 영적으로 육적으로 그렇게 민감한 그 순간 하늘에서 무엇인가가 내려옵니다. 11절과 12절에 보면 큰 보자기와 같은 한 그릇이 내려오는데 그 안에 그곳에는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이것들은 레위기 11장에서 기록되어 있는 먹어서는 안 되는 부정한 것들이었습니다. 유대인이었던 베드로는 율법을 잘 알고 있었고 이것이 부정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이때 소리가 들립니다. 음성이 들립니다. 13절입니다. 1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어라 하거늘. 베드로는 육적으로 영적으로 민감한 상황이었습니다. 배가 좀 고팠던 그는 귀가 솔깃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부정한 음식을 먹고 자신을 더럽힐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여, 그럴 수 없습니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않았습니다.
율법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바꿀 수 없다는 것을 그는 단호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강한 거부를 통해서 그는 하나님께 대한 자신의 충성심을 나타내고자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마치 그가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이전에 예수님도 들어보지 못했던 역대급 신앙 고백을 한 뒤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가로막고 어떤 얘기를 듣습니까? 사탄이라는 이야기를 듣는 첫 번째 제자가 되었습니다. 또한 그는 유월절 성만찬의 자리에서 자신의 발을 씻겨주시겠다고 하는 예수님께 정색을 하며 거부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님께서 설명을 해주시자 나의 전신 전체를 씻어주십시오 이렇게 부탁했던 것처럼 지금도 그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참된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때 두 번째 소리가 들리는 것입니다. 15절입니다. 15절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아멘. 베드로는 자신의 판단으로 속되고 깨끗이 않기 때문에 먹을 수 없다라고 그렇게 대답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깨끗하다라고 선언하고 계십니다. 이미 이것은 깨끗해졌다, 과거의 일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우리가 아까 전에 읽었던 13절 말씀, 베드로야 잡아먹어라, 이 말씀을 보면 잡아라는 것을 영어로는 킬, 죽이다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먹기 위해서는 죽여야 되겠죠. 그러나 단순히 먹기 위해서 죽이는 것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않습니다. 이것의 그 원어를 보면 제사에 관련된 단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나아가 그 보자기에 있는 동물은 깨끗하며 제사를 드리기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는 그런 동물이다라는 것을 암시한 것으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그 그릇은 하늘로 올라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요한계시록 말씀을 통해서 숫자에 대해서 배우지 않았습니까? 완전수 3, 4, 7 이렇게 우리가 완전수가 있다라고 배웠는데 3이라는 완전수, 이것이 세 번 있었다라는 것은 이것이 확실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확증해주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의 이 환상은 단순히 먹는 것, 그리고 베드로에게 이것을 보여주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베드로로 하여금 무엇인가를 깨닫게 해주시고 있습니다. 먹을 것을 보여주지만 그 근원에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유대인들은 우상 숭배와 더러운 습관에 빠질까봐 이방인들과의 교제를 금하고 혼인을 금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그들과 교제하는 것을 불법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너희가 더럽다고 생각하는 이방인, 그러나 더럽지 않다. 내가 깨끗하다고 한 것을 속되다고 말하지 말라. 이것을 말씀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오늘 베드로에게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참 짧습니다. 그러나 아주 중요한 역사적인 장면입니다. 왜냐하면 이 장면을 통해서 이방인들의 선교에 계시가 된 장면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앞단락의 내용을 보면 우리가 많이 들어봤을 법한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는 이달리아의 군대 백부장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구제 사역을 열심히 하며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환상 중에 천사의 음성을 듣습니다. 지금 욥바라는 곳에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 있는데 그를 데리고 오도록 그렇게 천사의 지시를 받습니다. 그는 그 즉시 당장 그의 하인과 경건한 사람들을 욥바로 보내게 됩니다. 이제 그들이 욥바에 다다랐을 즈음에 그때 베드로가 보자기 환상을 본 것입니다. 만약 베드로가 그 보자기의 환상을 경험하지 않았다면 아마 여전히 이방인을 부정하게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환상을 통해서 베드로의 생각이 바뀌었던 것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그의 마음의 벽이 허물어진 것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 사도행전 10장이 이렇게 두 부분으로 이렇게 나누어져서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것은 아직도 한 번도 성령을 받아보지 못한, 아니 성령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고넬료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고, 예수님의 수제자이며 가장 영향력 있는 제자였던 베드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있는 모습이 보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전통에 사로잡혀 있는 베드로의 모습이 아니라 신앙의 연수가 늘어나고, 그리고 교회를 다니면서 어떤 교회의 어떤 문화와 전통에 사로잡혀서 우리의 경험으로 굳어져 가고 있는 나 자신을 우리 주님께서 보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관계가 깊어지고 이웃과 성도들을 향한 긍휼과 사랑이 깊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정해놓은 어떤 전통과 규율로 누군가의 신앙을 판단하고 정죄의 도구로 삼고 있는 것은 아닌지, 오늘 이 말씀 앞에 우리들의 삶을 조명해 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가이사랴 고넬료의 집으로 간 그는 사모하는 마음으로 모여있는 고넬료와 그의 친척들, 가까운 친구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는 그들이 자신을 찾아온 상황을 베드로는 자세히 듣게 됩니다. 자신에게 보자기 환상을 통해 보여주신 것이 분명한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사실을 그들의 말을 통해서 그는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이방인과 교제하는 것을 불법으로 여겼던 그가 만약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다면 아마 고넬료의 집에 있는 것 자체가 그에게는 참 마음이 불편하고, 혹시 내가 너무 부정한 일을 하는 것은 아닌가, 부정한 곳에 있는 것은 아닌가, 있으면 안 되는 곳에 있는 것은 아닌가, 그렇게 마음이 불편했을 것입니다. 잠시 저의 얘기를 드리면 저는 지난 그 새벽 플러스에도 제가 글을 한번 적었는데요. 신학대학원에 들어가기 전에 경주에 있는 모 대학을 다녔는데 그 학교는 그 불교 학교로 우리나라의 신실한 불자들을 배출하는 곳이었습니다. 경주에는 그 유명한 불국사가 있고 어떤 그 불심이 아주 강한 곳이었습니다. 사실 경주에 수많은 교회들이 있는데 참 하나 되기도 참 어렵고 사역이 잘 되지 않는다라는 어떤 그런 그 느낌들을 많이 받고 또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지난 대선으로 인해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요. 주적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학교 안에서 제가 소속되었던 CCC라는 선교단체는 학교의 주적이었고 불교 학생회와 학교 경비 아저씨들은 저희를 핍박하고 저희가 숨어서 포스터를 붙이거나 노방 찬양을 한다던가 전도를 할 때 어떻게 저희가 숨어 있는 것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쫓아내고 하셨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면 그때의 그 불타는 그 마음이 참 하나님께서 그 뜨거운 열정으로 변화시켜 주신 것 같습니다. 신학교에 채플이 있듯이 학교 안에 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매주 1시간씩 자아명상이라는 1학점짜리 수업이 들어야만 졸업을 시켜 주었습니다. 1학점이지만 그것이 없으면 절대 패스할 수 없는, 졸업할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 머리를 빡빡 깎은 스님께서 그 대나무로 만든 죽비를 3번 치시고 합장을 하고 명상을 하는 그런 수업인데 나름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그곳에 갔을 때는 참 고민이 심했습니다. 나는 누구이고 여긴 어디고 나는 왜 이곳에 있고 나는 고등학교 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하고 이제 열심히 믿음으로 살아보겠다고 하는데 왜 하필이면 이 불교학교에 내가 왔는가? 혹시나 여러분들이 그렇게 물어보실까 봐 미리 말씀드리면 네 군데 대학을 쓸 수 있는데 한 곳은 저희 어머니께서 그런 데 갈 필요 없다 하고 찢어버리셨고, 두 군데는 너무 이렇게 성적 차이가 많이 나서 떨어졌고, 사실 이 학교도 후보 607번으로 제가 붙었거든요. 2월 말에 합격 통지를 받았습니다. 전화로. 그래서 607번 뒤에 붙은 사람을 한 3명 정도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자리에 오긴 했지만 이런 수업이 있는지는 사실 몰랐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금씩 생각이 변하기 시작했죠. 하나님의 나라는 그 장소의 개념이 아닙니다. 통치의 개념입니다. 아무리 내가 절 안에 있더라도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는 나는, 내가 있는 그곳은 하나님의 나라다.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곳이다. 한 시간만 좀 참자. 그리고 이렇게 명상을 하면서 기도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런 마음들이 생기자 조금씩 불편함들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미리 저를 이렇게 약간 훈련시키셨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저희 집을 보면 종교가 참 많습니다. 지금도 함께 생활하고 계시는 저희 할머니는 불교시고요, 아버지는 무교시고, 어머니는 천주교시고, 형은 천주교를 갔다 기독교를 왔다 갔다 했고요. 저는 교회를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여러 군데를 다녔기 때문에 이렇게 거부감이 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땅을 통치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어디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셨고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것이 그냥 아무렇지도 않는 높은 산도 평지가 되어버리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아무리 우상에 바쳐진 제물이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그것을 인식하지 않는 순간 그것은 아무것도 아닌 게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그들을 만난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그것을 인정하고 한 예수의 복음을 설교하기 시작합니다. 그 말씀 우리 한번 34절 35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아멘. 예수의 복음을 전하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기 시작하고 깨닫고 인격적으로 영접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성령이 역사하는 것을 베드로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이때까지 수없이 들었던 구약의 메시지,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하며 생활했던 그 엉켜있던 실타래와 같은 것이 풀려지는 것을 이때 경험하게 됩니다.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진다. 이방인들도 하나님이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다라는 것을 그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비로소 이 베드로의 마음속에 있는 이방 사람들을 향한 마음의 장벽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틀릴 수도 있다라는 유연한 마음이 꼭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들의 생각과 다를지라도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마리아처럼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리라, 그렇게 순종하며 그 뜻을 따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교회에는 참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각자 너무나 다릅니다. 특별히 다음 세대들을 바라보며 이해할 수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입고 교회를 다닐 수 있고, 교회에서 어떻게 저렇게 떠들 수 있고 저런 행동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그렇게 교회에서 불경건하게 생활할 수 있을까? 이런 이야기들을 하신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저도 청소년부를 담당하고 있지만 참 이해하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해하려고 하면 어려운데 사랑하게 되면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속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빠지면 그것은 아무런 유익이 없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서 예수의 복음을 전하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성령의 역사가 임합니다. 그들이 방언을 말하고 하나님을 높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세례를 베풉니다. 한 영혼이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우리들이 조금 우리의 생각과 다른 것을 참고 그들을 바라보며 우리가 마음의 장벽을 무너뜨릴 때 한 영혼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오늘의 베드로의 환상이 베드로에게 나타났다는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는 사도 중에 수제자였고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베드로 한 사람을 새롭게 하셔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흘러가게 하시고, 사도행전 15장에 있는 예루살렘 회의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방인들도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공포하게 하는, 그 중재하는 역할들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도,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을 부어주셨다. 우리가 부정하게 여겼던 그들에게도 하나님은 그들을 깨끗하게 말씀하셨다. 이제 우리가 마음의 벽을 허물고 그들을 형제로 받아들이자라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베드로 한 사람의 문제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한 사람의 변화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려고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변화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위대한 일에 쓰임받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정과 구역과 지역과 직장의 삶의 자리가 여러분들을 통해서 새롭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점검해야 합니다. 우리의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변화시켜 나가야 됩니다. 율법 조항이 아니라 사랑으로, 외모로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한 영혼으로 바라보는 눈과 마음을 허락해 달라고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바라고 소원하기는 여러분들을 통해서 우리 교회 공동체가 모든 마음의 벽이 무너져 성령께서 원하시는 하나된 공동체, 가정 같은 교회, 교회 같은 가정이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때에 이루어지는 것을 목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장벽을 무너뜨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씀을 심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며 우리가 믿음으로 결단하며 다른 사람이 변화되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를 변화시키셨던 하나님께서 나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한 사람 한 사람 성도님들 되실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